아까 9분 보셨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한결 원장님 보통 한번 방문하시면 환자분이랑 시간을 얼마나 보통 보내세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한국 사람들 막 그 얘기 하잖아요. 막 진료실 뭐 3분 진료, 뭐 진료가 너무 짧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직접 뵙는 것보다는 더 많은 시간을 많이 공유하고 많이 뵙고 이야기 나누고 오게 되기는 합니다. 평균적으로는 처음 뵙는 분들의 경우에는 저희가 늘 그렇듯이 좀 더 많은 병력들을 파악해야 되고 또 드시는 약이라든지 또 지내시는 주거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뭐 많이 걸리면 1시간 정도까지 걸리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원체 이제 저희가 뵙던 분들을 집에서 뵙는 경우에는 때로는 10분, 5분 만에 되는 경우도 간혹은 있지만 대개는 평균적으로 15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또 그동안 뭐 활력 징후들이 어떻게 변하진 않았는지, 거동은 어떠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느라 아무래도 진료실에 짧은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보다는 더 많은 시간을 공유할 수 있어서 환자분들과 좀 더 진솔하게 대화할 수도 있고 그들의 삶의 환경을 다시 한번 돌아봄으로써 아, 이게 얼마나 어려운 행동이었겠는지 이런 것들을 다 좀 반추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 방문 환자들, 방문 진료 환자분들은 저희 그냥 예상엔 연령대가 좀 고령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실제 연령대가 어떠신지랑 주거 환경 이런 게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뭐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환자들의 한 90%는 뭐 고령을 넘어서 초고령, 뭐 75세 이상 80세 되신 분들이 다수가 있고요. 근데 그렇지 않아도 이제 중증 장애인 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좀 그거보다 낮은 연령의 분들도 이제 계시는 것 같아요. 이제 잘 아시다시피 제가 유식한 말에서 생각하지만 장애라는 거는 환자가 가지고 있는 역량, 환자가 가지고 있는 기능의 수준과 환경과 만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강북구의 특징상 노후주택이 많습니다. 이제 우리가 통계를 보면 서울에서 노후주택이 50% 이상 제일 많은 동네가 강북구에 있는 뭐 수유동, 미아동 이런 동네들인데 그런 빌라들에 살아보신 적 없으시죠?
저는 아닙니다. 저 20살까지는 저 20살 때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없었습니다.
살아보셨어요? 흙수저십니까? <laughs> 아, 그러십니까? 예, 또 정서가 있으시겠네요.
햇빛도 안 들어왔습니다. 저희 집에.
네, 그래서 뭐 사실 그런 빌라들이나 다세대 주택의 특징이 가파른 계단, 네, 가파른 계단이 있고 이제 우리 환자분들께서 그런 계단에서 한두 번 낙상 경험을 하시면 굉장히 위축됩니다. 또 위축되고 그리고 이제 빨리 집안에 이렇게 영어로 얘기하면 home bounding이라 그래서 집에 갇히게 됩니다. 집에 갇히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고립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방문 진료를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엘리베이터가 없는 이제 건물에 계시는 분들이 조금 더 빨리 이제 방문 진료를 요청하게 되고, 그래도 아파트나 이런 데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오랫동안 이제 외래를 오시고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경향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더욱더 좀 제도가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사실 전 아까 이제 두 분 말씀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그 진료 시간을 두고 봤을 때 제가 외래 진료를 하면서 이제 가장 좀 뭐랄까 좀 죄송하기도 하고 이런 상황들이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나 초고령 환자분들이 많이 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분들은 들어오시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준비 시간도 오래 걸리시고 이러니까 실제로 진료를 10분을 해도 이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진료실에서 드리는 거는 짧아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은 방문을 집으로 가시면 거기서 더 온전히 환자한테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게 좀 장점이 되지 않을까, 이런 저는 오늘 얘기 나눠보니까
예, 뭐 아까 교수님께서 이제 방문 진료 가면 외래 가는 것보다 돈이 안 되는데 뭔가 이렇게 정말 이렇게 봉사 정신을 가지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뭐 사실 그런 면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의사에게도 이제 의료진에게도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만족감과 자기 효능감을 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진료실에서는 사실 이제 좀 이렇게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이 뒤에 대기 환자나 뭐 여러 가지들 때문에 제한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곳에 가면 이제 또 환자와 의사와의 관계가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은 더 수평적 관계, 이제 진료실에서보다는 조금 더 수평적인 관계로 환자와 만날 수가 있고, 또 이제 어떤 면에서는 환자가 의료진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를 허락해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환자분들이 방문 진료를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자기 집을 공개하기가 싫은 게 있는데, 그만큼 이렇게 자기 집을 초대해주고 환대해주는 것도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있고, 그리고 이제 충분한 진료 시간을 가지고 환자들하고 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이제 조금 의료진으로서의 보통 외래 진료에서 느꼈던 자괴감이나 그런 부분들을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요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의사 생활을 좀 길게 하려면 적어도 저에게는 이렇게 방문 진료를 하는 시간들이 있는 게 저한테 제 정신 건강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방문 진료할 때는 점심시간도 조금 더 길게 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직원들하고 view가 좋은 데서 파스타 먹었는데요. <laughs> 그래서 외래 진료는 점심시간이 1시간밖에 안 되니까 그런데, 요거는 이제 방문 진료 시간을 저희가 좀 조정할 수 있으니까 점심시간 뭐 2시간 잡고 좀 여유 있게, 뭐 직원들이 원장하고 있는 걸 좋아했는지는 모르겠고, 근데 저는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직원들한테 꼭 이제 그 폐쇄된 질문으로 좋았죠라고 물어봅니다. <laughs> 그러면 네라고 보통 대답합니다.
모든 게 사실은 이제 의사로서의 어떤 그런 느낌 같아서 너무 듣기가 좋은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이한결 원장님께도 좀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제 진료를 그러면 가시기 전에 우리 실제로 의사 선생님들께서 환자 진료를 위해 사전에 뭐 더 준비를 하시는 게 있는지, 그리고 뭐 환자분들 입장에서 진료를 신청을 할 때 뭔가 정보를 먼저 뭐 이렇게 보내야 된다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신청하면 그냥 와서 봐주시는 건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할 것 같거든요.
저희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환자분들께서 다른 의료기관들에서 요양기관들에서 진료를 받다가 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 그분들의 병력을 자세하게 파악하는 데 어려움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의원 같은 경우에는 사회복지사 선생님이나 혹은 재택의료센터를 통해서 환자분들의 사전 정보가 먼저 수집되고 그 이후에 저에게 그 정보들이 한 차례 가공되어서 전달되는 편인데, 그마저도 좀 축약되어 있다 보니 저희 경우에는 여러 가지 어떤 인공지능의 툴을 빌려서 사전 어떤 의무 기록지를 나름 만들어서 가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면 아, 이분은 어떤 상황에 있고 또 제가 실제로 이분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를 사전에 계획하고 갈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서 또 바쁜 진료 시간 중에 짬을 내서 다녀오시는 거다 보니까 그런 좀 시간을 비교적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게 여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한결 원장님 별명을 다시 바꿔야 되겠습니다. 방문진료계 AI로 <laughs> 챗 GPT로 챗 이한결 이런 식으로 좀 바꿔야 될 것 같고요.
방문진료계 챗GPT.
이게 아마 생각하니까 어느 과 선생님이 방문진료 하는데 어떤 전문의가 가장 적합할 것인가, 뭐 답을 정해놓고 제가 또 이렇게 <laughs> 물어보러 왔지만 사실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저는 뭐 단연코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조금 더 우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어떤 의사 면허가 있는 누구라도 충분한 진료 역량을 가지고 계시겠지만 이제 수련 과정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전인적인 진료와 포괄적인 어떤 과를 불문하고 진료 역량을 가지고 있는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뭐 인지기능 장애 혹은 뭐 기분 장애, 기타 만성 질환, 피부 질환까지 망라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는 비교 우위가 저희 과가 아무래도 좀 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지금 방문 진료를 하고 있는 의사들 중에 가장 많은 전문의가 아마 가정의학과 전문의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적어도 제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방문 진료를 열심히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가정의학과 선생님들이 계시고, 가정의학과는 아무래도 질병을 보기보다는 사람을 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이 방문 진료에 적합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더 꼭 가정의학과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이제 의사들은 기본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배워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우고 이렇게 연수하면 어떤 의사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원장님께서 저를 살려주셨어요. 저는 또 가정의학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가 또 방송 나가고 또 옆에 있는 다른 선생님한테 또 얻어맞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저희는 모든 의사들 다 사랑하고 <laughs> 다 함께합니다.
<laughs> 너밖에 없냐? 막 이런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사실 말씀처럼 잘 알고 있는 주치 선생님이 계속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상황으로 보이고요. 그런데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건데 이렇게 좋은 제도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동네 모든 의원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보통의 경우 대부분 고령의 분들이시라 그랬는데 이분들이 신청하는 방법을 잘 모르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걸 신청을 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역에 이제 장기요양보험기관들, 이제 daycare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요양보호사를 파견하는 기관들하고의 네트워크가 잘 돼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지역에서 하면서 자꾸 이렇게 환자하고 만나다 보니 서로 이야기하게 되고 서로 도울 거를 찾게 되고 하다 보니 네트워크가 되어 있고, 그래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도 장기요양 등급자분들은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계시고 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저희 의료기관을 소개해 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때로는 저희가 이제 지역에 있는 주민센터나 보건소 방문간호사 선생님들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분들이 방문해 보고 이제 저희들한테 의뢰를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까지는 환자들이 이거를 어느 의료기관이 방문 진료를 하는지 찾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의사인 저도 못 찾습니다. 심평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거기서 특수의료기관 정보에 들어가서 거기서 뭐 방문진료 카테고리에 들어가서 거기서 지자체를 누르고 뭐 이렇게 복잡하게 돼 있어서 이제 공식적인 어떤 채널을 통해서는 검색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이제 보통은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돌봄기관에 문의해보거나 잘 모르겠다 하면 건강보험공단이나 이제 보건소에 전화를 이제 하면 또 알려주는 경우들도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몇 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이렇게 왕진하는 의사 선생님들을 찾아주는 이런 서비스를 있는 것으로 알고는 있습니다만 여전히 그 모든 의료기관을 포괄하고 있지는 못해서 맹점이 여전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방문 진료계의 배달의 민족이 되기 위해서 이제 플랫폼을 만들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공익적 목적과 이제 향후의 미래의 수익성을 생각해서 이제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직은 워낙 방문 진료를 하는 의료기관의 수가 적기 때문에 그 플랫폼이 활성화가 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뭐 저기 연천에 계신 분이 방문 진료를 요청하면 가까운 방문 진료 기관 저희 의원이 뜨고 뭐 이런 경우들이 아직은 있기 때문에 좀 한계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그런 플랫폼이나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는 게 이제 환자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가까운 그 장기요양 기관이라든지 그런 도움받고 있는 분들께 수소문 하시다 보면 의료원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인 거고, 지금 말씀은 약간 간접 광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연천에서도 이리로 오십니다.
아, 근데 저희가 요즘은 연천은 못 갑니다.
네.
<laughs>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정도로 역시 우리나라 재택의료의 중심지 서울 봄연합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부모님이나 배우자분이나 당사자가 방문 진료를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는 그 시점이 바로 방문 진료를 받으셔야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주저하지 마시고 근처에 있는 방문 진료 기관을 찾으셔서 의료진에게 진찰을 받고 거기에 맞게 계획을 세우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늦게 막 임종 직전에 이제 곧 돌아가실 것 같을 때 연락하지 마시고 좀 미리미리 연락 주시기를 다시 한번 이제 권유드립니다.
따뜻한 두 분 원장님과 함께 재택의료 방문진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두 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